최고 명령이 뭐예요? 지상 명령이 뭐예요? 전도하라는 거죠. 선교하라는 거죠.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뭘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 주님의 말씀 다 이거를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이 말씀 지키는 얘기가 또 나와요. 어쨌든 말씀을 전하라. 전해서 가르쳐서 지키게 해라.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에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이죠. 마가복음 16장 15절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니들끼리만 모여있지 말고, 직장만 다니지 말고, 사업만 하지 말고, 동네 아줌마들 모여서 수다만 떨지 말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뭘 전파요? 말씀. 말씀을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리라. 여러분, 다른 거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도요, 전도에 선교에 관심이 없는 교회라면요, 그건 가짜입니다. 엉터리입니다. 전도와 선교에 관심이 없고 영혼 구원에 관심이 없는 성도라면, 목회자라면 그건 엉터리입니다. 가짜입니다. 왜냐? 예수님이 준 명령 중에 제일 중요한 명령, 제일 가치 있는 명령을 이제 싹 무시하고 짓밟고서 모른 척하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믿음 좋은 사람일 수가 있겠냐고요. 불가능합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의 증거가 뭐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 충만 받으시고 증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